아니 인터뷰 가실 시간입니다.
어?
인터뷰 가실 시간이에요.
아니야?
FC안양 이우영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선두 등극의 기회와 또 뒤에 있는 부산이 추격할 수 있는 위기가 공존하고 있는 승점 6점.
네.
진짜 나오면은 승부가 좋다.
이쪽에서 나오고.
얘한테. 아니 이쪽에서 나오면 이쪽으로 못하지.
옮길게요, 제가 그냥.
만약에 이쪽에서 해도 여기로 붙여. 여기 보고 절로 갈 사람.
야, 얘 민기 여기서 일로 차려면 여기밖에 안 와.
그래도 뭐 경쟁비 해야 되냐 싸움.
그나마 여기서 차야 여기까지 오는데 여기서 차면 여기밖에 안 와. 가운데로 살짝 당겨.
그렇지, 가운데로 골.
골 쪽으로 조금 당겨가지고.
오늘 기억은 내가 할게요.
뒤에 있다가 그 사람이 딱 잡아갖고 찰 때 되면은 누군가 앞에 있을 테니까 그렇게 확실하게 빠르게 통일하면서 목소리를 따라가야 돼요.
걔 돌아서면서 때리는 거 엄청 좋아. 그러니까 확실히 여유 있게 주지 말고 바짝 누르라고. 무슨 말인지 알지? 바깥으로 자꾸 밀어내야 돼. 걔 딱 컨트롤하고 있다가 돌아오면서 때리는 거야. 그렇단 말이야.
그냥 나가야 돼. 그냥 나가야 돼.
어설프게 공간 놔뒀다가는 걔 돌아서면서 바로 때려버린다. 소스 너무 많이 건지는 거 아니야? 한 자리에서? 카메라가 이동을 해야지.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
그래야 애들이 이렇게
뭐지?
아니 발렌티노도 솔직히 말하면 골 넣어.
네.
절대 공격했는데 괜찮단 말이야.
네. 공격이 괜찮아요.
6번이 아 6번 아니.
동영상 찍으니까 지금 3분 운동하는 거야.
형 왜 안 하던 짓을 해요?
3분 운동 시작해요.
이 종아리랑 나랑 거의 비슷한데.
아, 모래 형 엄청 굵은데.
근데 무릎이 커, 내가 무릎이.
저요?
내가 무릎이 크다고.
다리 근육은
1분 남았습니다. 이렇게 독사처럼 웃어.
야, 진짜 완벽한 슈팅이었다.
맞지?
<laughs>
먹으면 안 돼, 민규가. 먹으면 안 돼. 딴 건 몰라도 안 보는 거. 이렇게 서 있다가 뒤에 있다가 이쪽으로 가까이 있다가 얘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항상 일손이나 뭐 형준이나 동구한테 뒤에 있어도 체크하라고 항상 이렇게 얘가 쓱 가면 간다라고 뒤에서 이야기해야 돼. 맞은 거 맞은 거대로 가고. 안정적으로. 아까 섰을 때 얘 뒤에서 이렇게 바짝 물으라고 뒤에서 바짝 물으라고 뒤에서 네가 얘기해줘.
자, 오늘 저 뭐야 경기 어떻게 준비를 하고 해야 되는지는 알지? 네. 뭐 또 이게 늘 하는 얘기지만은 6월 20일 오는 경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고. 네. 개개인이 마찬가지로 오늘 모든 걸 다 후회 없이 쏟고 그러고 나오라고. 네. 야!
집중! 집중! 집중!
머리 갖고
제2부 김태형, 120 설태현, VAR 매우영, A
다음은 양팀 선수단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 K리그 2011 17라운드 부산아이파크와 FC안양 경기는 4대5로 종료되었습니다.
사진 찍을게, 사진.
자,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카메라 보세요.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감사합니다. 일선 잘생겼다.
Actually, I wanted to pass to Moya. I saw he was moving, but at the same time, I saw that the goalkeeper was going out to close on Moya, so he left a space here, so I had to shoot.
So,
I don't have, I can't pass.
I felt good because I've been out for 7 months. It's been really, really difficult for me. I've been working so hard, even though I'm not 100% yet, but I'm still trying to get back to my form. And I mean, it felt really good because scoring a goal is always a good feeling. So now that I scored a goal, I think I'm hoping to score more of these goals. I can just tell them one thing, to keep on supporting us. We really appreciate what they do for us, and they should just continue to support us and give us their 100%. We promise them we'll give our 100% out.
지릴 뻔했어, 지릴 뻔했어. 인생 경기다, 인생 경기. 이 생에서 제일 인생 경기. 똥줄 바짝 타게 되겠어. 아유.
대한이 극도로 싫어하잖아요.
뭘? 카메라? 네. 아니야, 이제 요새 이렇게 대한이 찍고 있으면 웃더라고. 봐봐, 웃잖아. <laughs> 봐봐, 웃잖아.
제가
할 말이 근데 뭐 개인적으로 일단 경기장에서 형이 좀 짜증도 내고 그랬는데 좀 미안하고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
그리고 뭐 말이 필요 없잖아. 정말 고생 많았고 이런 경기 지면은 어때? 참 찝찝하죠? 이겨서 다행인데 이런 경기 또 하지 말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감독님! 감독님!